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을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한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라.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또 있고 먼저 될 자로서 나중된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어, 목적이 딱 하나입니다. 영혼 구원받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것, 그것은 목적이 아닙니다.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못 되는 사람이 있고 못 되는 것처럼 보여도 잘 되는 사람, 이 세상은 예수 믿지 않아도 희비의 쌍곡선입니다. 웃고 울고 또 실패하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하고 또 건강하기도 하고 병들기도 하고. 물론 우리 예수 믿으면 이런 하나님 복도 우리의 믿음에 힘을 주기 위해서 때로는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늘 주시는 건 아닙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십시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오천 명을 먹인 것은 굶주린 사람들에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그러나 그 굶주린 사람들이 그걸 배불리 먹고 그 다음날 와서 하는 말, 그 다음 와서 다시 그 떡을 구하려 왔을 때 썩는 양식에 이르지 말고 영생한 양식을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생하는 양식입니다. 하나님 말씀이죠. 그 말씀을 깨닫게 하려고, 그 말씀을 우리 안에 심어주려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용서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삶으로 보이시고 우리를 위해 속죄제물로 십자가에 죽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삶의 목표가 이 세상의 성공과 형통과 평안이라면 우리는 수많은 방과 갈등을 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가 갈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좀 고생스럽더라도 학생들이 공부한 이유는 더 나은 미래를 바라보기 때문이지 공부할 때 즐겁고 공부할 때 신나고 그런 일은 별로 없습니다.
운동하는 선수들이 운동, 연, 운동하는 전문가들은 운동하기 전에 이 훈련 기간은 고생스럽지만 훈련이 끝나면 거기서 이제 선수로 발탁되어서 때로는 국가대표까지 가서 명예를 얻고 올림픽에 메달 딸고 그걸 바라보지 않습니까? 우리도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 우리가 바라보는 앞으로의 찬란한 소망이 이 생의 그 어떤 소망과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 구원을 받을 자란 말은 천국 갈 자란 말입니다. 이 땅의 삶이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땅의 삶은 다음에 영광스러운 삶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연결되는 한 과정일 뿐이지 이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영생을 바라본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갈 참 생명은 이 땅 육신의 생명이 아닌 영원한 생명이고 그 생명을 이 땅에서 얻어서 이 땅에서 그 생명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 믿는 것, 그것은 심령의 자유, 심령의 기쁨이요, 심령의 평안입니다. 그래서 심령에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심령에 가난한 자가 왜 복이 있습니까? 심령의 상태를 느낀 사람이에요. 생명의 양식을 먹고 이제는 심령이 살아나고 힘을 얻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의 길은 예배당에 나와서 종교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신앙은 구원의 신앙 아닙니다. 구원의 신앙은 성경 어디에도 이 구원의 신앙은 자기 목숨을 미워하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응? 죽도록 충성하라. 우리에게 이 구원의 믿음을 강조할 때 그냥 강조한 거 아닙니다. 한 부자 청년 예수님께 나와서 어떻게 명성했겠습니까? 내가 계명들을 지키라. 하나님 말씀을 지켜라는 겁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독재하지 말라. 이건 어렸을 때부터 내가 지켰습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 이 청년이 부자거든요. 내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고 나를 따라. 그리하면 내게 보화가 있으리라. 이 청년은 재물이 마른 걸로 근심하고 갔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의 가치는 이 생의 모든 가치를 능가하는 가치입니다. 이 가치를 우리가 붙들어야 됩니다. 이 가치를 붙드는 것이 새로운 세상에 눈이 열린데 그걸 거듭난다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태어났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구원 얻었다. 영생의 영생을 얻었다. 이런 말이 다 같은 의미입니다.
아, 그래서 좁은 문은 들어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예. 구원받을 자가 많으니까 적으니까 좁은 문 들어가기 힘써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한 자가 많다. 그리고 이 문은 이십오 절 집주인이나 주를 한번 닫으면 후에는 너희가 밖에서 서서 문을 두드리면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알지 못한다 했습니다. 한 번 닫으면 끝나는 문입니다. 이 땅의 삶이 끝나면 끝나는 문입니다. 그러니까 들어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세상에는 힘 안 써도 저절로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근데 힘쓴 일은 내가 주님이 원하신 뜻대로 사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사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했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못 사는 믿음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음성이 들리는 것은 영의 눈을 뜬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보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음성이 들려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 길을 가느냐 가지 않느냐는 것은 이제 여러분이 결정할 일이에요. 순종할 것이냐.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 가르치셨나이다 하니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악을 행한다는 겁니다. 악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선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이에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선과 악은 하나님 말씀을 믿고 믿지 않은 겁니다. 그 기준이 뭐냐? 내가 기준되는 것이 내가 기준되는 것, 그 삶이 있고 하나님 말씀이 기준되는 삶이 있습니다. 내가 기준되어 살면 그게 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를 따라갑니다. 사람 따라갑니다. 남편 따라가고 자녀 따라가고 동창 따라가고 내 삶을 움직이는 그 힘이 있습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내 감정 따라가고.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움직이는 힘이 주님이십니다. 특히나 주님 말씀이에요. 그 말씀 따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내 음성을 듣고 따라간다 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죠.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칠 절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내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 대답하시되 네 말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해서 태어났으니며 이를 위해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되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내 음성을 듣는다. 진리에 속하지 않고 거짓에 속하 세상에 살아간 자는 이 음성이 안 들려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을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먹고 마시는 겁니다. 같이 나와 더불어 먹자. 문을 엽니다. 내 문제 내어놓고 주님 이 문제 다 해결해 주세요. 그게 주님이 먹어주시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잡동사니, 쓰레기들, 더러움, 악함, 엄난함, 교만함, 염려, 분노, 원망, 모든 내 마음의 쓰레기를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한다 했지 않습니까? 요한일서, 요한일서 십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예상외로 넓은 문이 됩니다. 그러나 넓은 문이라고 들어갔는데 좁은 문이 되는 거예요. 어제 우리 주일날 설교 들었죠. 나오미와 엘리멜렉, 엘리멜렉의 아내가 나오미고 그 나오미의 남편이 엘리멜렉이죠. 룻기서는 주인공이 룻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나오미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엘리멜렉과 그 아들 말론과 기룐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들이 풍족했지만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약간 오자 모압 땅이 좀 살기 좋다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성전도 없고 이방신으로 가득한 그곳으로 간 거예요. 왜냐하면 육신의 정욕 따라, 육신 따라 갔습니다. 그리고 엘리멜렉은 까닭없이 죽고 두 아들은 결혼해가지고 모압인과 결혼해서 살다가 자녀 없이 또 죽고 그때 결정하지요. 나오미가 난 주님 품으로 가리라. 그리고 나는 내 고향으로 가서 나는 하나님 섬기고 살리라. 며느리들 보고 너희들 신인 모압 땅의 신을 섬기고 여기 있어라 하는데 나는 간다. 너희들 새로운 삶을 살라. 자식도 없는데 나 따라와봤자 뭐 하겠냐. 그리고 너희들 내가 이제 의지하지 않아도 돼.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거야. 좁은 길을 택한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넓은 길을 택했던 엘리멜렉과 마룐과 기룐은 그곳에 가서 고통받다가 죽었습니다. 나오미는 고생하고 앞으로 힘든 삶을 살겠다고 나이 많은 할머니가 나왔지만은 하나님은 며느리 룻을 통해서 아들보다 더 귀한 아들 같은 보아스를 얻었고, 딸보다 더 귀하고 며느리보다 더 귀한 룻 같은 보배로운 그런 딸과 며느리를 두었고, 그 태어나는 자녀 이름이 오벳입니다. 봉양자라고 동네 사람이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런 복일 할머니가 어디 있나? 일곱 아들보다도 더 귀하고 더 귀한 이 자부가 예, 그 재혼했지 않습니까? 보아스와 재혼했지만 이 보아스는 자기 어머님처럼 모셨고, 또 룻은 자기 어머님처럼 모셨고, 또 오벳은 자기 할머니처럼 모셔서 남은 생애를 참 평안하게 살다가 하나님 품에 간 것 아니겠습니까? 좁은 길을 택했던 그 나오미는 자기 인생이 넓은 길이 된 겁니다. 넓은 길을 택했던 엘리멜렉과 말론과 기룐은 좁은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어떤 길을 택하겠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신앙은 내가 선택한 대로 가는 겁니다. 이 하루가 여러분 죄와 싸우세요. 쉽게 쉽게 따라가지 마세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깊이 생각하고 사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